저의 그분이 해결해 주셨습니다. 케이블을 바꿔주셨어요. 이 케이블을 보여드리자면 여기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, 그리고 여기 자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살짝만 떼면 돼요. 그리고 근처에 가면 알아서 착 하고 붙어요. 그리고 여기 밑에 실리콘 패드 같은 경우에는 다이슨 헤어드라이기 사고 그때 같이 받은 건데 이렇게 가끔 얘도 올려요. 케이블을 꽂고 거치대에 올려놔 봤는데요. 이제는 이렇게 뭐 걸리진 않아요. 꺾이는 느낌은 없어요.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럼 여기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!